이러면 그 소비자가가 100만 원이었어요. 공장에서 사는 것도. 그러니까 마케팅 회사들이 25만 원, 30만 원에 만약에 받잖아요. 그러면 바깥에서 싸게 양심 있는 데는 그나마 100만 원에 팔고 양심 없는 데는 1000만 원에 팔았더라고요. 1000만 원. 제가 만나본 많은 분들이 뭐 700만 원, 뭐 300만 원 이렇게 많이 사셨죠. 파일 채굴기. 그죠? 한 2, 3년 전에. 그래서 파일 채굴기 그때 사신 분들 돈 벌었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못 벌었죠. 그분들한테 파일 코인 채굴기 이야기를 하거나 채굴 이야기하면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엄청나게 싫어합니다. 예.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그 코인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떤 타이밍에 어떤 회사에서 어떤 금액으로 내가 어떻게 샀느냐가 투자에 그게 그 수익률이 되는 거예요. 예, 저랑 함께 투자하신 분들은 돈을 다 벌었습니다. 물론 지금 조금씩 채굴되고 있지만 어쨌든 예, 다 돈을 벌었는데 그 이유는 초기에 좋은 회사에 어쨌든 어떤 좋은 타이밍에 투자를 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채굴은 무조건 초창기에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초창기에 투자를 해야 가장 많이 받고요. 지금이 채굴기가 가장 저렴한 타이밍이다. 두 번째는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testnet에 참여하시면 알레오 재단에서 뭘 주는지 아시죠? 보너스를 드립니다. 그래서 코인이 없기 때문에 코인 대신에 크레딧 리워드라고 하는 점수를 줘요. 그 점수를 우리는 받고 있습니다. 그 점수를 받아서 나중에